자, 아까 묶기랑 압축이랑 동시에 이제 하는 방법을 한번 봅시다. 그러면 묶기, 묶기와 압축을 동시에. 자, 우리가 앞에 했던 건 tar 명령어 쓰고 그 다음에 뭐 엑스지나 아니면 비집투나 gzip 압축 명령어를 쓰고 해서 두 번 명령어를 써야 됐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한 번에 명령어를 쓰는데 타르에 옵션을 하나만 추가하면 됩니다. 그럼 어떤 옵션이냐면 책에 보면 압축 종류에 따른 옵션이 있어요. 압축 종류가 세 종류였죠? 그러면 해당 압축 종류에 따라서 옵션을 옵션이 있어요. 그러면 어, 대문자 J가 있어요. 대문자 J. 리눅스는 명확하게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그래서 옵션에도 대문자 옵션이 있고 소문자 옵션이 완전 기능이 다릅니다. 그러면 대문자 J는 어떤 압축을 할 때 엑스지고 소문자 J는 뭐야? 이집투고 그 다음 G는 비지 압축할 때. 그러면 예를 들면 제가 tar 플러스 엑스지를 해볼까요? 이걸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래 지금 현재 가지고 있으니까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와 에이에이일 점 티엑스티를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 하고 그 다음 에이에이에이 일 점 티엑스티를 얘를 한꺼번에 하는데 압축 파일명은 어, 에이에이에이 점 tar 점 엑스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압축할 수 있도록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그러면 tar 아까 묶기는 씨에프브이였죠? 엑스지니까 뒤에 대문자 하나만 추가하면 됩니다. 압축 옵션을 한 개 더 추가 해놓고 자, 압축할 파일명은 tar 점 엑스지. 그 다음 대상 파일은 지금 현재는 이게 두 개지만 이제 또 비슷한 형태가 많으면 여기도 와일드카드를 하, 활용하면 돼요. 어, 그러면 뭐 에이에이에이로 시작하고 점 티엑스티 끝나는 거. 이래버리면 음? 같은 형태의 압축을 만약에 우리가 자바 소스 코드 파일 싹 다 압축할 거다. 그러면 뭐 별표 점 자바 아니면 클래스 파일만 압축할 거면 별표 점 클래스 이래서 한꺼번에 모아서 압축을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 에이에이에이 점 타르와 거기에 엑스지 압축을 동시에 진행합니다. 여기 옵션이 얘가 대문자 J가 엑스지 압축이에요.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tar 씨에프브이 대문자 J 에이에이에이 점 tar 점 엑스지 어떤 거? 요런 거 요거 요거 압축하겠습니다. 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특별히 오류가 나지 않으면 음, 정상적으로 아마 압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뭐 엑스지 압축이 되어 있죠. 엑스지. 혹시나 대문자 J가 엑스지인데 음? 여기에 확장자를 내가 잘못 적었어요. 압축이 되긴 합니다. 그런데 파일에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어, 오류, 그러니까 압축할 때 오류는 따로 뜨진 않는데 어, 압축이 되긴 돼요. 근데 오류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장자를 잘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요게 그러면 해제하는 건 뭐 C 대신에 X만 바꾸면 돼요. 그렇지? 어, 원상 복구하는 건 C 대신에 X만 바꾸면 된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압축을 네, 이제 계속 뭐가 붙어요. 해제 시에 특정 디렉토리에 해제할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얘를 원상복구를 하게 되면 지금 현재 디렉토리에 원상복구를 하는 거죠. 근데 그런 경우 말고 내가 압축을 해제할 건데 특정한 디렉토리에 압축을 해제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게 있어요. 그러면 특정한 디렉토리가 우리가 어, 에이비씨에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가 있었고 비비비에 뭐가 다 들어있으니까 어, 다른 걸 만듭시다. 엠케이디아이알 씨씨씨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게요. 여기다가 압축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디렉토리가 씨씨씨가 있어요. 엠케이디아이알 해서 씨씨씨 디렉토리를 하나 생성을 하세요. 그러면 해제할 때, 특정 디렉토리에 해제할 때는 옵션이 한 개 붙어요. 옵션이 다섯 개째입니다. 특정 디렉토리에 하는 옵션은 대문자 C예요. 아까 소문자 C는 압축을 하는 거였죠? 어, 묶일 때의 옵션은 소문자 C. 대문자 C는 압축을 해제하는데 어떤 특정 디렉토리를 지정을 해줘요. 거기다가 압축을 해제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대문자 C인데 얘는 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항상 옵션 맨 첫 번째 얘는 해야 돼요. 얘는 얘만 어, 검색을 해보면 얘가 tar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뒤에 가서 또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파일명 뒤에 어? 검색해보면 여러 가지 방식인데 제가 볼 때 같이 붙이는 게 나아요. 맨 첫 번째 자리 대문자 C 옵션.
그러면 자, 해제를 할 특정 디렉토리에 해제한다. 그러면 tar 대문자 C, 얘가 맨 처음에 온다고 했습니다. 나머지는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X, F V, 그 다음에 압축 옵션, 그 다음 얘가 순서가 해제할 디렉토리, 그 다음 파일명 이렇게 됩니다. 순서가. 그러면 자, 방금 전에 요거 있죠. 요 파일 에이에이에이 점 타르 점 엑스지를 해제하는데 씨씨씨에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씨씨씨에 그러면 에이에이에이 얘를 씨씨씨에 해제. 그러면 tar 대문자 C X F V 그 다음 압축 옵션은 똑같죠? 압축 파일에 따른 옵션. 그 다음에 어디에? 씨씨씨에 해제하겠습니다. 디렉토리가 먼저 와야 돼요. 그 다음 파일명 에이에이에이 점 타르 점 엑스지. 그 외에 타르을 찾아보면 엄청나게 많아요, 옵션이. 근데 쓰이는 건 요 정도. 응? 자주 쓰이는 옵션은. 자, 해제를 해볼까요? tar 대문자 C X F V 대문자 J 어디다가 씨씨씨에 해제하겠습니다. 자, 씨씨씨를 살펴보면 되겠죠? 씨씨씨. 그러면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 에이에이이 점 티엑스티가 해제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근데 조금 복잡하긴 한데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어, 구조를 우리가 알아야 얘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옵션은 이제 검색을 해보면 되니까 옵션 외울 필요는 없고 어쩌다가 한 번씩 사용하면 옵션 생각이 안 나요. 그게 우리가 압축입니다. 압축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은 알고 있으세요? 자, 책에 압축 다음에 나오는 게 파일에 대한 위치 검색입니다. 파일 위치 검색. 얘도 좀 자주 쓰이는 거라. 파일 위치 검색. 우리가 얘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윈도우는, 그렇죠. 윈도우는 내가 한눈에 음, 확인이 가능하니까 뭐 파일을 만들던지 이러는 게 전체적으로 내 위치라든지 얘가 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크게 문제될 게 없는데 리눅스는 그렇죠. 지금 현재 프롬프트만 있고 하나하나 우리가 명령어를 다 입력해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내가 만들고 만들었는데 내가 원하는 디렉토리 아니고 뭔가 다른 데 만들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오류가 발생하지 않으면 얘가 먹을 말 만들었긴 만들었어요. 만들었든지 뭐 복사를 했든지 이동을 했든지. 근데 아, 어디에 했는지 내가 몰라. 그럼 얘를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게 파일의 위치 검색이에요. 파일 위치 검색. 아, 책의 이백이십일 페이지에 명령어가 있습니다. 근데 얘도 조금 구성이 조금 복잡해요. 우선 명령어는 find예요. find 명령어. 근데 여기가 구성 형식이 좀 복잡합니다. 순서가 있어요. 파일 위치 검색이니까 첫 번째에 올건 위치, 위치, 경로, 어디서 찾을 것인가 그 얘기예요. 대략적으로 어디서 찾을 것인가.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올건 경로, 옵션. 옵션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건 좀 보고 조건, 그 다음 외부 실행, 우선 구성이 이렇습니다. 구성. 자, 여기 이 중에서 옵션은 뭐 할 거냐면 어떤 종류로 검색을 할 건가 그 얘기예요. 옵션은 검색의 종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책에 보면 뭐가 있냐면 하이픈 name이 있습니다. 얘는 당연히 파일명 검색이에요. 이걸 실제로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죠? 내가 파일을 어딘가에 만들어 놓았는데 못 찾겠어요. 현재 디렉토리는 없고 어디다 놓, 만들었는지 또는 어디다가 복사를 했는지 모르겠으면 찾아야겠죠? 파일명은 알고 있으니까 얘가 뭐 목적이 해당 파일이 어디에 있는가 위치를 검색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옵션은 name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보통 name 말고 어쩌다 한 번씩은 요것도 사용을 하긴 해요. user는 소유자명. 소유자 있죠? 해당 파일의 주인, 해당 일반 사용자 계정, 그죠? 일반 사용자. 우리는 ubuntu 있고 저번에 어, 사용자 추가할 때 뭐 서울아이티도 추가했고 뭐 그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사용자, 어, user, 어, 소유자명, 소유자인데 소유자, 소유자, 뭐 이런 것도 찾을 수도 있고 또는 어, perm이 있습니다. 얘는 음, 허가권, 권한으로 찾을 수도 있습니다. 권한. 저번에 한번 했습니다. 권한. 음? 알더블유엑스. 그러면 알더블유엑스의 가중치 값이 있죠.
다 하면 칠칠칠, 보통 실행 파일은 칠오오 이런 걸로 찾겠다 이 말이에요. 응? 그 외에 크게 나머지는 사용할 일이 없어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건 name입니다. 파일명으로 찾기. 그 다음에 조건은 이제 보게 된 조건이고 외부 실행은 좀 이따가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현재 디렉토리에서 에이에이로 시작하는 파일을 검색하겠습니다. 현재 디렉토리에서. 음, 현재 디렉토리. 그러면 자, 명령어 find. 아, 현재 디렉토리는 현재 접속자의 현재 디렉토리는 이렇게 써도 돼요. 물결 무늬가 현재 접속자의 현재 디렉토리를 알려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된다 이 말이야. 아니면 지금 현재 접속자는 누구? ubuntu니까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됩니다. 아니면 내가 진짜 어디에 뒀는지 모르겠다. 어? 그러면 전체를 다 뒤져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예 그냥 전체 리눅스 전체에서 최상위 디렉토리 밑에 있는 다 싹 모르겠다. 어디에 뒀는지. 어. 그런데 지금은 여기서 찾아볼까요? 우분투에서. 그렇죠. 그 다음 옵션은 파일명으로 찾습니다. 파일명으로 뭐 에이에이로 시작하는, 그 다음에 나올 게 조건이에요. 자, 조건에 에이에이로 우리가 시작하는 건 얘는 어, 변수, 일반적으로 문법으로 치자면 문자열입니다. 그렇죠? 문자열. 어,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로 시작하는 거 이렇게 할까요? 어, 와일드카드를 이용해서 문자열로, 문자열이라서 이렇게 쌍따옴표로 묶어요. 그러면 에이에이에이 별표 이러면 에이에이에이로 시작하는 걸 다 찾아주겠다 그 얘기예요. 응? 에이에이로 시작하는 거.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 우리가 에이에이에이로 뭐 만들어 놓은 게 많이 있으니까 아마 될 거예요. find home ubuntu에서 찾겠습니다. name 파일명으로 찾을 거예요. 에이에이에이로 시작하는 거. 그러면 그죠? 에이에이로 시작하는 것들 에이에이에이 점 tar 뭐 일, 그 다음 txt 어쩌고저쩌고 다 찾아줍니다. 에이에이로 시작하는 거. 자, 그러면 아, 자, 여기에 결과는 이 해당 기본적으로 find 명령은 아까 파일의 위치 검색이에요. 그러니까 해당 파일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절대 경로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렇죠? 어, 절대 경로. 절대 경로로 표시를 해준다.
사용자명은 아무래도 해당 소유자, 일반 사용자의 경우에는 그 해당 일반 소유자는 일반적으로 홈 디렉, 자신의 홈 디렉토리에 있는 걸 찾아주겠죠. 얘는. 그렇죠. 그 말은 지 홈 디렉토리 안에 있는 건 뭘 다 찾아, 찾아라 이 얘기예요. 권한, 실행 권한, 실행 권한 우리가 준 게 있었나? 실행 권한 주고 지운 것 같은데. 음. 실행 권한이 있는 게 지금 현재 찾아봅시다. 어, 실행 권한. 그럼 또 현재 디렉토리에서 음, 실행 파일, 실행 권한이 있는 실행 파일 한번 검색해 볼까요? 실행 권한이 있는. 그러면 이렇게도 해봅시다. 물결무늬 표시가 perm 칠칠오 이러면 음? 칠칠오, 칠오오 이런 걸 줬었는가? 칠오오. 그렇죠? 칠오오 이러면 소유자한테는 모든 권한이 다 있고 나머지 그룹과 사용자에겐 어, 읽을 권한과 실행 권한이 있는 것. 일반적으로 실행 파일들을 찾아줄 겁니다. 우리가 저번에 한번 했으니까 제가 아까 백업 디렉토리에 넣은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까요? find 현재 디렉토리에서 실행 권한으로 찾겠습니다. 칠오오 지웠나? 안 지웠네. 안 지웠나? 이 뒤에 안에 있는 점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뒤에 아마 실행 파일이 있나 봐요. 어디? 이? 요게 그 저기 시스템 파일도 포함이 되어 있나 봅니다. 뒤에 내가 우리가 저번에 실행한 그거 테스트 한다고 만들어 놓은 게 지웠나 봐요. 아니면 지웠는지. 나머지는 얘가 실행 권한이 있는 것들이고 어, 어디 갔지? 없네. 그때 만들어 놓은 거 있는 것 같은데 권한이 칠칠칠오 칠칠오인가? 칠칠오도 찾아보죠 뭐. find perm 칠칠오 그렇죠. 칠칠오 하면 디렉토리를 다 찾아줄 텐데. 음, 디렉토리를 다 찾아주고 또 확장자가 S, 어, 실행 권한 있는 것을 지웠나 보네. 백업 디렉토리 있는지 모르겠네. 지웠나 봅니다. 제가 얘를 어, 권한을 변경해보죠. 칠칠오, 어, 칠오오로 합시다. 뭘로 바꿀까? 백업 안에 있는 것 중에 어, test 점 에스에이치를 바꿉시다. 백업. 그러면 test 점 에스에이치가 칠오오로 바뀌었죠. 다시 find perm 칠오오 점 에스에이치를 찾아주는지, 얘네들은 저 위에 가 있나? 어? 안 찾아주는데? 칠. 검색 결과가 너무 많다. 어?
아까 위에 있었는데.
있었어? 위에? 그랬어? 위에. 내 눈에 안 보이네. 아니, 없다.
아, 가운데 쯤에.
가운데 있었어? 아, 이러면 못 찾으니까 그냥 칠칠칠로 바꿉시다. 중요한 파일도 아니니까. 아이씨. 그냥 그래놓고 찾아보자. 얘가 결과가 너무 많네. 칠칠칠로 바꾸자. 그래놓고. 그렇지, 칠칠칠도 이렇게 많나? 응? 아, 여기 있네. 어, 여기 있죠? 테스트 점 에스에이치. 칠칠칠 되어 있는 거. 근데 칠칠칠 얘네들이 중요한 게 아닌가 보네. 어, 스냅 하면 캡처 트는 화면 들어간 디렉토리인데 그래서 그런가? 자, 칠칠칠로 바꾸고 찾으니까 여기 있네요. 그쵸? 테스트 점 에스에이치 찾습니다. 백업 디렉토리. 근데 얘가 이래 놓으니까 자, 홈 밑에 얘가 경로만 가르쳐줘요. 근데 지금 현재 제가 찾은 요거 테스트 점 에스에이치는 이래 놓으니까 우리가 얘는 파일이라는 걸 알겠죠? 여기 있는 이런 것들 있죠. 얘가 뭐 파일인지 얘가 뭐 하는 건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아까 엘에스엘 하면 터미널 환경에 따라서 어느 정도 색깔로 구분하니까 대충 짐작 유추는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얘는 결과가 전혀 유추가 안 됩니다. 왜냐? 위치만 나오기 때문에 이게 파일의 종류를 우리가 확인을 못한다 이 말이에요. 얘가 얘처럼 확장자가 붙지 않으면. 그래서 결과를 이렇게 하면 너무 알아보기가 힘드니까 책에 보면 이제 고급 사용 예해서 이제 외부 명령 실행이 있습니다. 그 밑에 고급 사용 예. 그러면 요거 말고 이제 요거 아까 결과 요거 요거 자, 이거를 우리가 다시 실행해 보면 얘를 실행해 보면 음, 얘를 실행해보면 결과가 해당 파일의 전체 절대 경로만 표시를 해줘요. 근데 고급 사용 예에 보면 해당 명령어 다음에 exec가 있어요. exec는 뭐냐면 exec 뒤에 나오는 명령어를 같이 실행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다음에 한 칸 띄우고 exec 그 다음 명령어 그 다음 이게 조건이 있어요. 그 다음 한 칸, 명령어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중괄호 열고 닫고 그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역슬래시 세미콜론 역슬래시 세미콜론 역슬래시 세미콜론이라는 건 문장의 끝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가 명령문을 실행하겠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 하는 거냐면 이 해당 명령어를 실행을 한 다음에 exec 뒤에 나오는 명령어와 결합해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책에는 예제가 뭘 나와 있냐면 이게 예제 보세요. find 한 다음에 홈 디렉토리에서 에스더블유피로 끝나는 파일을 찾아요. 에스더블유피가 뭐냐면 윈도우로 치면 tmp 파일입니다. 임시 파일. 우리 하다 보면 뭔가 프로 저기 윈도우에 문서 작업 같은 거 하다 보, 하다가 내가 저장을 안 했어. 근데 컴퓨터가 갑자기 종료가 됐어요. 그러면 중간중간에 저장 내가 안 하더라도 일정한 시간에 자동이 저장이 됩니다. 임시 파일로. 그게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이 tmp 파일 이런 건데 리눅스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작업하다가 문서 우리가 브이아이라고 문서 작업기가 있는데 작업하다가 잘못 저장하거나 잘못 명령어를 내렸어. 그러면 임시 파일로 저장이 돼요. 걔가. 이게 확장자가 에스더블유피입니다. 그러니까 임시 파일이니까 걔가 실제 파일은 아니니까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런 걸 다 찾아서 그 다음에 exec 다음에 나오는 명령어를 수행해라. 그러면 찾아서 알엠 하란 말은 지우라 이 말이에요. 찾은 다음에 앞에 얘가 찾는 거죠. 결과를 가지고 얘 명령어를 책에는 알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알엠 해서 지우라 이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지우는 거는 위험해요. 응? 항상 삭제를 할 때는 뭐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얘는 필요 없다고 했어요. 뭐 복구가 힘듭니다. 리눅스는. 지우면 끝이야. 그러면 그러니까 지울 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응? 지울 때. 근데 얘는 예제가 물론 어, 임시 파일이라서 지워도 되는 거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응? 뭔지 모르, 뭔지도 모르고 결과를 확인도 안 하고 지우면 어? 뭐 심화해서 써야 된다고. 응? 잘못하면 심화해서 쓰고 복구도 하고, 어? 손해배상하고 난리나. 그 얘는 지울 때 그 확인을 정확하게 해야 돼. 아니면 혹시 모르니까 작업해놓고 지워야 돼. 응? 혹시 모르니까 복구용으로 어, 함부로 알엠 하면 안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알엠 말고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엘에스 엘 명령어. 왜냐면 얘가 결과가 지금 이렇게밖에 안 나오니까 얘 내가 정보를 모르겠어요. 얘가 권한이 어떻게 돼 있는지, 소유자가 누군지, 파일의 크기가 뭔지 이런 거 모른다고. 그래서 찾아서 이걸 찾은 다음에 exec 하면 뒤에 있는 명령어를 결합해라 이 얘기예요. 찾은 다음에 엘에스엘 해라 이 얘기입니다. 결과를 가지고 상세 보기로 출력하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find 똑같이 요거 명령어를 다시 불러오고 그 다음 잘 보세요. 한 칸 띄우고 하이픈 exec입니다. exec 뭐 실행하라 그 얘기예요. exec. 그 다음 한 칸 띄우고 ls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명령어 있죠. ls l 이 명령어를 활용해라 그 얘기예요. 이 앞에 있는 결과를 가지고 이 명령어를 수행해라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한 칸 띄우고 뒤에는 그냥 문법이에요. 중괄호 열고 닫고 한 칸 띄우고 역슬래시, 역슬래시는 엔터 위에 있는 게 역슬래시예요. 그 다음 세미콜론. 자, 그래 놓고 엔터 이렇게 치면 이제 앞에 있는 결과를 엘에스엘 한 것처럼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앞에 있는 파일의 위치를 찾아서 얘가 정확하게 뭐 권한이 뭔지, 소유자가 뭔지, 그 다음에 파일 크기가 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꺼번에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명령어 두 개를 딱 결합해가지고. 이게 find 명령어. find 명령어는 어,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내가 어디다가 저장했는지 알 수가 없을 때. 자, 오늘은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